자, 1레븐 음. 파리스 페리스 음. 이거는 그냥 한영사점에 있으니까 바로 해석하세요 나 o u n 파리 그쵸 두웰브 파크 파크 파크는 뭡니까? 공원이야? 그쵸 noun 어라지 유저리 그레쉬 in grass. 응. 응? grass as w h grass. 어. 아. 음. she. 음. wife h i g 응? grass as w i Y. e w h n 어. g 그레시. r 그 a 야 음. n closed. e n closed. 어, p e c e p c e of of land. land in a town. in a town. comma. comma. used. the p by the p u b l i c for pleasure. for pleasure. 어. 응? and the rest. and the rest. 음. 응. 응? 응. pleasure 네, 보세요. 어. 응? pleasure. 그때 응? 아. my pleasure 여러 번 했다. 아. P L 응. E A S U R E. 응. pleasure. 어. 공원. 공화... 한큰 보통 응. 잔디. 응. 뭐, 클로, 인클로즈드? 응. 인클로즈가 응. E-N-C-L-O-S-E-D 응. -E 응. 인클로즈드 응. 인클로즈드? 뭐. 응안 음. 닫혀있나? 뭐안 닫혀있나? 응, 안 응. 응. 뭐, 조각? 응 땅을 응. 한 마을에서 이세하여 그뭐민중들 왜? 응 뭐야. 공공적으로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pleasure, 기쁨. 음, 그렇지. 어이, 와, 레스토 쉬는 거? 그렇지. 그러니까 공원이라는것 자체가 정말네. 기쁘게 하거나 음, 쉬려고 음. 공공, 그러니까 음. 공공적으로 음. 모든 사람들한테 음, 음. 사용하게 만들어진 거이는 음. 말이야. 음. 자, 13. Part. Part. 음. 부분. Good job. Noun. No. A piece. piece. Which, which is less. less? 어. Then the whole. The whole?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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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한 응. 조각. 응. 그것은? 응. 뭐, 덥나? 응. 응. 레스가 뭐야? 레스 전해보자. 그렇지. 그 전체보다? 그렇지. 그니까 응. 전체보다 적은 거라니까 어. 부분이 된 거야. 음, 작기만 하면 부분이구나. 그렇지. 응. 자, example. 음. Which part? Which part of the town? the town do you live in? 그치, 마 음. 음. 어느 어. 부분에, 어. 그 마을, 마을에 어. 뭐야, do you, 당신이 음. 살아요? 그렇지, 그렇지 음. 이 마을의 어느 부분 쪽에, 음. 어느 음. 쪽에 당신이 음. 삽니까? 음. 이제 이런 음. 말인 거예요 자, 40 음. Particular Particular 음. Particular 무슨 뜻입니까? 파티 a r 분명하게 파트 같은 음. 음. 부분 그거 그런 부분 뉘어지 그러니까 음. 음. 어느 곳에 부분적인 것이 부분적, 이제 음. 기억할 때됐다 특정한 아. 이런 말이야 자어드젝어젝트 worthy worthy 음. worthy 음. um. of notice, notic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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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아까 뭐 특정한 음. 월터 응. 뭐더 좋은? 응. 응? 월드가 뭐야? 월드가 뭐야? 월드? 월드가 음. 가치 있는. 아 가치 있는. 응. o 은노트는 공지? 그러니까 공지, 통지, 음. 뭐 주목하는 음. 거, 뭐 이런 음. 걸노티쓰스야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주목에 가치 있는, 음. 그러니까 특정한 부분 일에 음. 된 거야. 음. 자 이거 예문. 어. There was nothing. there was nothing 어, in the letter the letter of particular particular importance importance 이게 음. 무슨 어 없었어요. 그 편지 에 어. 특정 한뭐 음. 중요함이 그렇지 그러니까. 음? 특정하게 음. 중요한 게그 음. 뭐 편지는 뭐별 음. 내용이 없었어요. 이제 이런 음. 말인가요? 음. 자, 비부터 음. 어 파티컬러리 Particularly 음. Particularly 음. 특하게 Good job a t h e verb Other verb Specially Specially 자 해석해보세요 특정하게 음. 특별하게 음. 음. 자 이거 example 음. He isn't He isn't 어, Particularly Particularly 어. Intelligent Intelligent 음. 네, 그거는 응. 뭐야? 그럼, 그럼 특기 같은 건가? 뭐가? 응? 뭐야? 파티클 놀이? 응. 뭐 특정하게? 그렇지? 그, 하, 이제 안 응. 케. 인텔리 전트 맞나? 그는 응. 응. 특별하지 않아요. 응. 특정하잖아요. 응. 응. 인텔리 전트가 응. 뭐야? 인텔리 전트 지능? 응. 어? 지능? 그러니까 지능인데 여기는 음, 뭐, 지능 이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머리가 좋다? 그렇지 그러니까 특별히 음, 걔는 음, 그거 똑똑하지 않아요 이런 말이야. 음, 그러니까 아무도 음, 똑똑하다 음, 이 말이 있다만 걔는 그러니까 걔는 특별하게 똑똑하지 않아요 음, 이런 말이야.